Good morning. 오, 이게 뭐야 다?
너 뭐하러 왔어?
뭐 하나 보러 왔지.
아, 나.
오늘 뭐 먹어?
잡채, 떡국, 전, 나물.
근데 좀 걸리겠는데 한참 이거 모양새 보니까.
아니야. 준비가 오래 걸리지. 만드는 거는 금방.
응?
랑이는 와서 자고 있어? 왜 너도 좀 돕게?
아니 뭐 오히려 내가 하면 방해되지.
그러니까 이거 시금치 따듬고 할 때 왔어야 되는데.
아니 위에 화장실 전구가 나갔더라고.
여기도 전구 하나 나가 있는데?
아, 이거는 아예 고장났어.
얘기해. 원래 얘기하는 임차인한테 해주는 거야.
아, 배고파.
응? 응, 배고파? 식혜 한 그릇 먹어. 식혜. 다 가라앉았다.
소서이 끼니민?
អត់មាន
엄전이?
មាន មាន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떡 다사니 삐 홈. Hello. <laughs> 삐동은 만?
18000
민띠니?
មាននេះមានមាន
어미? 소스터이 민띠니? 삐 돌큰이요?
ដូចគ្នា 2ដុល្លារ7កាក់
만 삐. 오케이. 랑아, 밥 먹을 준비해야지. 엄마, 좀 오래 걸릴 것 같지?
왜?
가게 좀 잠깐 갔다 올까 해서.
이거 한 잔 먹고 가던데.
어, 그래. 맛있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laughs> 일찍 왔네. 얘 어디 갔어요?
오빠 여기 없어요.
어디 갔어?
모르겠어요. 아직
진아 씨 잠깐만 저기 와봐요. 그 CCTV
그 사람이 이거 다시 연락 안 해서 하고 있는데요.
커튼 800불에 해주기로 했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려줘야 돼요, 저한테. 지금 오래됐잖아요, 제가 말한 지가.
네.
톡방 있잖아요.
네.
말해주고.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고 전 또 가볼게요.
예. 네.
다 됐나? 주원이 없더라고. 현석이는 일하고 있을 거고.
어.
오, 맛있겠네. 이건 뭐야?
떡국 끓이려고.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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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주원이 없고 현석이도 없으면 요거 좀 남겨야 되겠네. 전화 안 해봤어?
안 받아. 여보세요?
어, 어, 이제 깼어.
일어났어? 준비하고 오던가 우리 집으로. 떡국 먹어 와서.
떡국? 저녁에 가지 뭐, 저기랑.
알았어.
맛있는 냄새.
일어나셨어요?
네.
어휴, 많이 피곤하셨나봐. 오이, 만두 잔뜩이네.
아, 밑에가 떡국이고 위에가 만두.
어휴, 한상이네, 한상이야. 어우, 배고파. 얼른 먹자.
이거 넣고 이거 넣고.
랑이는 떡국 안 먹는다며.
뭐 근데 나이 안 먹어.
나이 먹어야지. 지금 나이 차이가 얼마지?
4살.
4살. 뭐 별로 안 나네.
좀 싱거운데?
이게 만두가 배가 터져야 싱겁지가 않을 거야.
그래?
김치를 안 썰었네.
김치 먹어야지, 김치.
엄마 썰어줄게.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 두 그릇 먹어. 2살 오르게.
아, 아니야.
<laughs>
아, 이거 맛있어.
그러니까. 엄마 이거 동그랑땡 그냥 산 거지? 간장 엄마.
아, 짜. 그냥 찍지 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고기가 산 적이 없네. 생선 구이가 없고. 전부치는 냄새가 풍겨야지 그 냄새 맡고 조상들이 찾아온대.
아이, 고향의 맛이네. 그럼 오늘 세배 하나 세배?
세배.
아, 한국에 있었으면 세뱃돈 많이 받는데.
온라인 세배, 온라인 세배.
온라인 세배하고 거기다 카카오뱅크 계좌 보내나? 이건 뭐야?
한번 검사해보려고 걸렸나 안 걸렸나. 이거 뭐야? 컵이야?
네.
테스트야지.
과일은 누가 까는 거야?
네가 음식하고 네가 설거지 했으니까 이제 역할 분담이 돼야지 사람이.
나 과일 못 까. 깔 줄 몰라.
그러니까 까야지.
오빠 해봐.
하기 싫은 자는 먹지도 말라.
아, 잠깐만. 아, 알았어, 알았어.
두 번 하는 거 맞아?
하나로 이쪽 10번, 이쪽 10번 쑤셔.
뭘 10번을 쑤셔 너.
여기 그렇게 써있어. 1.5cm 넣어서 10회.
아우, 10회를 어떡해.
이렇게 하고 돌려.
한번 해봐, 엄마가. 왼쪽에다 1, 1 넣어봐, 넣어봐. 그리고 돌려 10회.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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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이걸 갖다 언제 여기다 또 붙이라고? 10회?
이렇게 해서 15분 기다려야 된대.
얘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 버스 타고 왔잖아.
10회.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왜 10회 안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저 속에까지 하나, 둘, 셋.
아,
됐어?
코 뚫리지 않아?
과일 좀 깎아봐.
오빠.
네가 깎아. 얘도 못 깎은 사람이 연습해야지.
까줘.
오빠 해봐.
못해. 이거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야야.
그냥 껍질째 먹으면 안 돼? 자,
아, 여기를 좀 더 야무지게.
음.
대충 먹으면 돼. 사과 다네.
한 줄. 얘는 한 5분 더 있어야 돼.
하여튼 둘 다
바이러스 항원이 없다는 거야?
이제 안심하고 낮잠을 좀.
세배해야지.
아, 세배해야지.
돈을 반으로 찢어가지고 반은 여기 반은. 연습했어?
아직 안 했어요. 아까 바닥 세 배.
뭐야, 연습할 시간을 준 건데. 준비해갖고 내년에 다시 오거라.
나 보고 잘 따라해. 아야.
그리고 또 반대.
하고 이제 앉는 거지. 덕담을 듣는 거야. 1년 동안 건강하고 뭐.
해봐, 덕담 한마디.
덕담. 건강하고 뭐 맞춰 나가야지 뭐 서로. 하여튼 밥을 잘해줘야 돼.
오늘의 결론, 밥을 잘해야 줘야 된다.
밥이요.
그럼 밥 잘해주려면 돈 잘 벌어다 줘야 밥 잘해주지.
네.
<laughs> 자, 봉투가 두 개 있는데 누가 먼저 고르나? 나는 이 봉투 안에 뭐가 있는지 다 알거든?
각각 금액이 달라?
낭이 먼저 골라.
이거.
그래.
나 그럼 너 열어봐.
나는 이거. 나는 어우, 한국 돈이 들어있네. 랑이는 이거 달러 들어있네. 아, 한국에 있으면은 더 두둑하게 받을 수 있을 텐데.
다 품앗이야, 모든 것이.
작년 설에도 못 받은 것 같은데?
원칙은 이제 강제생활 하면 안 줘도 되는데 그래도 주는 맛이 있고 받는 맛이 있잖아. 그래서 뭐 70살 먹은 사람이 뭐 50살 먹은 사람한테도 세뱃돈 주고 뭐.
문화지, 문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아라.
네.
밥 먹어? 뭐 먹어?
먹어. 아침에 먹은 거 다 데워 먹는 거야.
아니, 둘이 좀 많이 친해진 모양새인데?
나는 막내 되지.
응?
나중에 나는 친딸 되고 오빠는 서방 되는 거야.
<laughs> 아, 바뀐대잖아. 그래, 노력해봐 한번.
오이, 설거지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네.
음.
<laughs>
오빠 도와줄래?
식혜 먹어봤어?
아직 아직.
흔들어가지고 해야지. 밥풀색이 나오게끔. 그냥 조금만.
랑아, 한입 해봐.
이리 와서 앉아서 먹으라 그래.
맛있어. 향도 좋고 달달하고.
원래 여기다 잣을 딱 띄워야 되는데.
그럼 잡스러워져.
잣스러워져? <laughs>
어머님 2주 더 계시면 전 돼지 될 것 같은데요.
2주 동안 나한테 계속 밥하라고? <laughs> 너는 어떻게 해줄 생각은 않고 내가 갈 때까지 밥 한 끼라도 얻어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네. <laughs>
뭐 이렇게 잔뜩 가져왔어?
뭘 잔뜩 가져와. 자, 야시시하게 입고 나와봐. <laughs> 우리 아들 옷은 한 개밖에 없네.
뭐 또, 오, 오, 야시시하네.
오.
이것들은 또 뭔데?
아, 이거 초음파 가습기. 너 아토피 있잖아.
이거 연기 나오는 거.
연기 아니고 수증기. 오!
됐다, 됐다. 바뀌네, 조명이 또.
신혼선물이야, 신혼선물.
신혼 선물은 또 따로 <laughs> 저걸로 퉁치려고 하는 속셈은 조금.
이거는 이제 아니, 이거 에센스, 헤어 에센스, 이건 트리트먼트.
샴푸 세트야? 여자 거네.
남자 한다고 죽거나 뭐 누가 잡아가거나 그러진 않아. 그럼 니네 피부 안 좋으니까 뭐 피부 클렌징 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얼굴에 바르는 거야? 다야 이제? 그게?
더 많은 거를 기대했어? <laughs> 이건 이제 서비스로 그 파우치, 원래는 요거 하나만 주는 거야.
감사합니다.
아, 광고 아니니까 그만 말해.
아니, 원래 이런 거 때문에 이런 거 사는 사람도 있어.
이제 자자. 얼른.
가운데서 잘까?
늦었다. 어?
자자, 불 꺼.
그럴까?
리모컨 없어?
오케이 구글.
불 꺼줘. 불 안 꺼?
오빠.
가는 거야?
나도, 나도.
이제 애기 때 내가 많이 그랬지. 맨날 동화책 읽어달라 하면 자는 척. <laughs> 자는 척 하는 거지.
동화책 그 재미없는 걸 왜 읽어달라 그랬지, 경환이? 어이없네.
아, 앉았어?